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상근부대변인 이경희라고 합니다. 어, 저희 경상북도 그 영천 청도 국회의원 예비후보 정우동 예비후보께서요, 경찰 출신이신데요. 검경 수사권 조정 법안 관련해서 검찰 출신, 검찰 출신 선후배 국회의원에 대한 찬성 호소문을 지금부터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경찰 출신 국회의원 여러분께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 저는 오늘 오는 육 일 상정 예정인 검경 수사권 조정 관련 형사소송법 개정안에 대하여 당론을 떠나서 자유한국당 소속 경찰 출신 국회의원님들께서도 찬성표를 행사해 주실 것을 강력히 호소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경찰대를 졸업하고 민생치안 현장에서 삼십 년의 공직 생활을 거치면서 선배, 동료들과 검경 수사권과 관련하여 많은 논의를 하였습니다. 아직까지 국민들의 마음속에 경찰에 대한 불신이 자리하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국가들이 경찰은 수사, 검찰은 기소라는 체제를 갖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우리나라의 사법체계는 검찰이 수사와 기소를 모두 하며 경찰을 지휘하는 기형적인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수사 실무상에서 수사를 행하는 주체는 경찰인데도 불구하고 형사소송법상 수사의 주체는 검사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검찰은 경찰의 수사에 얼마든지 개입할 수 있고 경찰이 수사 중인 사건을 검찰로 이첩할 것을 명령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경찰이 검찰을 견제할 방법은 전혀 없는 상태이고 경찰은 단지 검찰의 지휘를 받아 수사를 진행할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사와 기소를, 기소를 분리하는 것이 검찰개혁의 핵심이고 국민의 요구인 것입니다.
선배와 동료로서 당시 현직에 계실 때는 많은 분들께서 수사권 조정의 필요성에 대해서 대부분 공감하셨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국회의원으로 계시는 선배님들께서는 검경 수사권 조정에 대하여 침묵으로 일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서기까지 현직에 있을 당시의 주장은 온데간데 없이 오직 소속 정당의 입장에 입장, 당리 당락에 좌우되는 현실을 목도하면서 너무나도 가슴이 아팠습니다. 선배님들께서 수사권 조정의 필요성에 대하여 한 목소리로 말씀해 주실 것을 것으로 기대하였고 아직도 그 희망을 버리지 않았기에 오늘 이 자리에 민생치안의 복무 현장의 목소리를 전달하고자 합니다. 검찰의 사사로운 조직 이기주의가 아니라 대한민국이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로 가기 위한 고민의 출발점으로 인식하시고 이번에 상정되는 검경 수사조정권 안에 대하여 현직 당신의, 당시의 소신을 굽히지 않는 국민적 요구에 부합하는 권리 행사를 해 주실 것을 존경하는 경찰 출신 국회의원님들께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삼일 더불어민주당 영천시 청도군 국회의원 예비후보 정우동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뭐 다른 질문 사항 있습니까?